네, 우리 주왕교회는 1996년 9월 달에 참된교로부터 분립해서 개척되어진 교회입니다. 그때 교우들 4가정 함께 시작해서 지금 20년이 지나갔어요. 하나님께서 놀랍게 축복하셔서 음으로 양으로 또 질적으로 양적으로 많이 성장해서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있는 공간도 주셨습니다. 우리 주왕교회가 존재하는 한 한 가지 분명한 목적, 그것은 주님이 왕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표를 잡은 것이, 그 비전으로 꿈꾸고 잡은 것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기까지 열방을 품고 기도하면서 달려왔는데, 지난 여름에는 온 교들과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청년들 포함해서 교인들 한 35명 정도가 아프리카 우간다하고 아프리카 에티오피아에 갔다 오게 되었습니다. 물론 가서 사역도 잘했지만 돌아오면서 우리 교회 짓기 전에 에티오피아 곤제보 지역에 교회 2개를 건축하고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계속 이런 비전을 우리 다음 세대 함께 나누어서 더 힘있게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의 목적입니다. 제가 이제 우리 주왕교회를 개척할 때 그때 나이가 35이었고 지금 20년 지나가서 만으로 하게 되면 55세가 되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목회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한 15년 정도 남았어요. 앞으로 진짜 멋있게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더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나의 열심이 아니고 주님의 열심이 우리 가운데 부어질 수 있도록 늘 기도하고 있는데 그 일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힘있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교회 창립 21주년, 이제 창립 20주년 맞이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의 가정 속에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좋은 날 우리 주변을 보게 되면 참 안팎으로 굉장히 어수선해요. 특히 우리를 충격 가운데 몰아넣고 있는 사건들은 우리 주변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는 그 청소년들의 비행 내지는 폭행 사건이에요. 특히 여중생들이 일으켰던 그런 폭행 같은 그런 것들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일이었죠. 그러니까 누구의 이게 잘못일까요? 누가 잘못한 거죠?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한 가지 참 충격적인 것은 우리 아이들이 이런 일을 행했던 그 가해자들 있죠. 이런 아이들 보게 되면 학교에서 뭐 우리가 생각할 때 상상 이상으로 뭐 일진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전혀 일진이 아니고요. 아주 평범했던 아이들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지극히 멘탈도 그렇고 심리적 정서적으로 아주 평범하고 정상이었던 그 아이들이 이런 일을 행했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는 그 충격과 이미지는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오히려요, 반대로 이렇게 피해 입었던 그 학생이 뭔가 좀 답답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타를 유발할 정도로 굉장히 어리숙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저 말하고 저 아이가 저 말하다가 나중에는 그런 지경까지 가게 되었다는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게 충분히 조금은 이해되어져요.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이제 아이들을 키울 때 보면요, 이제 부모가 아이들을 키울 때 아이가 잘못하게 되면 한마디 하죠. 너 그러면 혼난다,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이 아이가 안 하면 참 좋겠는데 이 아이가 안 하는 것이 아니고 또 해요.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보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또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해요. 이 아이가 안 하면 참 좋겠는데 또 세 번, 네 번 하게 되면 그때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고 손이 올라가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그냥 매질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건 누가 잘못한 거죠? 그러니까 부모가 잘못한 겁니까? 아니면 그 아이가 잘못한 거예요? 잘 모르겠죠, 그죠? 자, 오늘 말씀에 돌아서 우리가 본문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굉장히 익숙한 그런 말씀인데, 한 번은 예수님께서 사역 가운데 그러니까 제자들을 데리고 저 북단인 그 북쪽에 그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에 가시게 돼요. 거기 가서 제자들에게 묻는 질문입니다. 얘들아, 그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고 묻게 돼요. 그때 이제 제자들이 저마다 대답을 하게 되어지죠. 예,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대답하는데, 뭐 선지자 중에 한 명, 뭐 엘리야, 예레미야 또는 세례요한이 살아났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지라 그렇게 얘기했더니 예수님이 그 대답을 쭉 듣고 계시다가 다시 질문을 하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냐고 했을 때에 베드로가 갑자기 손 들고 나서 하는 말이 뭐냐면, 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렇게 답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듣고 계시다가 너무 흡족해서 베드로를 막 축복하고 칭찬합니다. 야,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보기도다. 그러니까 이를 알게 한 건 너희 혈육의 아버지가 아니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얘기하면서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면서 뭐 최고의 칭찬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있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읽었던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로부터 예수님께서 자기가 예루살렘 올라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에게 또 서기관들에게 붙들려서 고문당하고 고통당하고 결국은 십자가에 죽고 그 3일 만에 살아날 것을 그 피로써 가르쳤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런 피로써란 이 말은 뭔가 의미심장한 말을 지금 하고 있다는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 의미심장한 말을 주님이 지금 하고 있는 베드로가 갑자기 나서 하는 말이 뭐냐면 주님께 항변하는 거예요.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않도록 제가 힘쓰겠습니다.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붙들고 항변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갑자기요 불같이 화를 내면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도에 지나치는 책망을 하게 되어져요. 너무 심했어요. 좀 과한 책망을 했지요. 여러분, 이건 누구의 잘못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붙들고 항변했던 베드로의 잘못입니까? 아니면 그러니까 예수님의 잘못입니까? 아무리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경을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어도 그러니까 베드로의 잘못이 그렇게 나타나지 아니에요. 사탄이라고 할 정도로 베드로가 그렇게 잘못하지는 아니었어요. 미숙함은 있어요. 서툴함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베드로는 절대로 사탄이 아닌데 예수님은 이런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아! 그렇게 말씀해서 정말 이게 도에 지나친 것이고 진짜 심한 그런 표현이었었어요. 이런 베드로가 이 말을 듣고 얼마나 충격을 먹었겠습니까? 좀 미숙하다고 완전히 사탄으로 몰아는 예수님이나 좀 어리숙하고 답답하다고 여러 명의 아이가 한 명을 때리고 구타하는 거나 이런 뭐가 다릅니까? 뭐가 다른가요? 정말 베드로의 마음은 그게 아니거든. 베드로는 정말 진짜 예수님께 잘하고 싶고 예수님 위해서 자기 한 몸 바치는 것이 그의 꿈이고 소망이었는데 예수님은 그런 마음도 몰라주고 그를 향해서 사탄이야! 이렇게 말씀하게 될 때 베드로가 받았던 그 마음의 충격은요, 진짜 죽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요. 여러분, 한번 내가 진짜 믿었고 신뢰했던 그 권위자로부터 너는 사탄이야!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없으시죠, 그죠? 근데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우리가 어떤 기분이었을까? 그것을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어느 게 더 상처를 주었을까? 집단 왕따 당하는 것이나 아니면 권위자로부터 사탄이란 평가를 받는 것, 어느 게 더 마음에 큰 상처로 남을까요? 저는요, 제가 생각할 때 아마 전자보다는 후자, 그러니까 집단 따돌림을 당하는 것보다도 내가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완전히 사탄이라는 평가를 받게 될 때 그때 받았던 그 충격이 훨씬 더 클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나도 그를 왕따시키면 돼요. 나를 싫어하니까 나도 그를 싫어하고 안 보면 돼요.
근데 내가 진짜 신뢰했고 내가 진짜 좋아했던 그분이 나의 마음도 몰라주고 완전히 사탄이라고 나를 규정하게 될 때 그때 받았던 그 충격과 데미지는 아마 안 당해본 사람 몰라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엄청난 충격을 받고 진짜 땅을 치고 하늘을 치고 후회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왜 그렇게 했습니까? 왜 예수님께서는 그러니까 베드로를 향해서 그렇게 사탄이라고, 왕따보다 더 나쁜 말의 폭력을 그렇게 강력하게 가차없이 베드로에게 쏟아부었는가? 예수님이 좀 잔인한 분이라서 여러분 그렇게 했겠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죠. 예수님 오히려 반대세요. 그분은 인자가 풍성하시고 사랑이 너무너무 많으신 분이세요. 근데 그런 분이 왜 제자가 자기를 향해서 헌신하고 정말 주님 앞에 헌신하는 그를 향해서 예수님은 사탄이라고, 내 뒤로 물러가라고 그렇게 책망을 했겠는가? 여러분 여기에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베드로를, 아니죠, 교회를 완전히 세상에 따돌림 당하는 그 상황에서 건져내 주길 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우리 모두를 완전히 따돌림 당하는 그 상태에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기를 주님께서는 강력하게 원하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세요. 그리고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게 되는데, 여러분 교회가 뭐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교회에 대해서 어떤 정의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가? 그게 이제 오늘 말씀의 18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18절 말씀에 보게 되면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의 뜻이 뭔지 아세요? 이게 이제 헬라어로 페트라 이렇게 얘기해서 페트로스, 페트라 이런 말로서 이것은 반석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반석이에요. 원래 베드로는 시몬이어서 시몬은 갈대입니다. 늘 흔들렸는데 예수님이 이 신앙 고백 이후로 그를 누구로 만들어 주길 원하냐면 흔들리지 않는 왕따 당하는 그 상태에서 예수님은 이 사람을 반석 같은 사람, 아니요 반석으로 만들어 주길 원하셨어요. 바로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의 교회가 아닌, 사람의 교회가 아닌 자기의 교회를 세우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너는 베드로라고 하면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결단코 이기지 못한다고 합니다. 교회가요, 약하고 부족하고 문제가 많지만은 절대로 세상 권세가, 지옥 권세가, 사단의 세력이 교회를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보세요. 교회가 얼마나 허술합니까? 교회는 구속력이 없어요. 근데 이런 교회가 사단이 이기지 못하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교회는 승리하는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 이유가 여러분 19절 말씀에 나와 있어요. 19절 말씀. 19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뭘 주셨다고요? 천국 열쇠를 주셨어요. 교회가 세상을 이기는 것, 교회가 사단의 세력을 잠재우는 것, 그것은 다른 권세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뭐라고요? 천국 열쇠가 있기 때문에 그 천국 열쇠를 가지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되는 거예요. 내가 매고 여는가에 따라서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닫히는 권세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사단의 권세가 강력하다 할지라도 교회가 믿음으로 나가게 되면, 예수 이름의 능력을 들고 나가게 되면 교회는 가는 모든 곳에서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단이 한 길로 온다 할지라도 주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나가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고 마귀는 일곱 길로 내빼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믿으시면 아멘. 우리는 100% 승리하는 거예요. 이론은 그런데 실제 우리의 삶에 들어오게 되면 교회가 이깁니까? 세상이 이깁니까? 세상이 이기죠. 완전히 세상에서 교회가 왕따를 당했어요. 집단 따돌림을 당했어요. 교회가 어디든지 설 데가 없어요. 이게 뭐냐면 오늘 우리가 그 현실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왜 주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세상을 이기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기를 원했는데 왜 우리가 땅에 다스림을 받는 그런 자리로 가게 됐는가? 그 이유가 오늘 여러분 16절 말씀에 나와요. 여러분 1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고 물었을 때에 베드로가 나서서 대답했던 것을 보게 되면 세 마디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해요. 두 번째, 그리스도라고 고백해요. 세 번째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해요. 여러분, 교회에서요 믿음 가운데 고백이 가장 중요해요. 찬양이 고백이고요, 우리 모든 기도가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고백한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했냐면, 예수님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냐 물었을 때에 주로 고백한 거예요. 그리스도로 고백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뭡니까? 메시아거든요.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앞에 서 있는 이 예수님은 여러분 알고 있는 것처럼 30을 조금 넘긴 그런 청년이에요. 시골 출신이고 완전히 마구위에 태어났던 그런 사람, 옷도 화려하게 입지 않고 뭐 제대로 공부를 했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향해서 너는 나를 누구라고 했을 때 그를 향해 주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이게 보통 사람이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뻤으면 예수님께서 야 바요나 시몬아 복되다 하며 그런 말씀을 했겠습니까? 교회가 세상에 싸울 수 있는 것은 여러분 돈이 아니에요. 실력이 아니에요. 학벌이 아니에요. 스펙이 아니에요. 우리가 싸울 수 있는 것은 이 고백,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은 나를 통치하고 다스리는 정말 주인입니다. 이 고백을 할 때 보세요. 세상의 권세가 아무리 강해도, 사단의 권세가 아무리 강력해도 우리 앞에서 그 고백을 하는 사람 앞에 일곱 길로 도망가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젠가부터 교회가요, 주님을 주로 고백하지만은 말로 고백할 건 우리의 삶에서 고백이 사라졌어요. 주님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사람은 말로는 주님 주님 고백합니다. 그러나 막상 삶에 돌아와서는 주님은 온데간데 없고 내가 주인이에요. 내 느낌, 내 생각, 내 판단, 내 평가대로 나가는 거예요. 주님과 전혀 상관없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교회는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집단 따돌림을 당해서 완전히 맛을 잃은 소금처럼 바깥에 버려져서 계속 계속 밟히는 신세, 비참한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주님은 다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기 원하셔서 20주년 맞이한 오늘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러분, 어떻게 고백하겠습니까? 저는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면서 바로 나의 누가 되신다고요? 주라고 다시 한번 고백하며 그 믿음 가지고 나가게 될 때 하나님이 주신 그 천국 열쇠는 새롭게 작동되어서 우리가 여는 것마다 열려지고 닫는 것마다 닫혀지는 강력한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요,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분이세요. 그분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분이세요. 우리를 피로 값주고 사셨어요. 우리를 통해서 정말 주님은 생육하기를 원하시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게 원하시고 세상에 주님 영광 드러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비결은 한 가지, 오직 예수님을 주인 되게 하는 것. 이거 한 가지만 충분해. 그러면 주님이 주인 될 때 당연히 향기가 나고, 주님이 주인 될 때 더 좋은 교회가 되어지고, 주님의 향기가 날 때, 주님의 주인 되어질 때 주님의 강력한 은혜는 우리 모두의 가정을 통해서 강력하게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인 될 때 이루어지는 것을 주님은 주인 삼지 않고 내가 그 일을 이루려고 하니까 결국은 좋은 교회가 나쁜 교회가 되어지고 향기 나는 교회가 냄새 풍기는 교회가 되어줄 수밖에 없다는 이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주님의 물음 앞에 주님만을 주인 삼고 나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헤리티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귀하고 복된 주일에 함께 찬양할 수 있어서 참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오늘 귀한 예배, 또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할 때 여러분 뜨거운 마음으로 우리 찬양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찬양의 시작을 주님께 감사 영광의 박수를 드리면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박수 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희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Alright, one more time, come on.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나팔 불 때에 외치세.
외치세.
이는 은혜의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네. 함께 박수로 찬양할까요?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Did you pay? Did you pay?
Yes, it did.
Did you pay? Did you pay?
Yes, it did.
Did you pay? Did you pay?
Yes, it did.
1, 2, 3, go.
너의 은혜로
Yeah.
대속하여서
Y-P.
비와 같이 붉은 죄, 비와 같이 붉은 죄,
피와 같이 붉은 죄, 여러분의 그 과거의 더러운 죄,
비와 같이 붉은 죄, 박수 come on.
눈같이,
눈같이, yeah.
눈같이,
눈같이
할렐루야.
희게 하셨네.
여러분 깨끗합니다.
희게 하셨네.
Alright, lady, one more time, come on. Alright.
비와 같이 붉은 죄,
우리의 피와 같이 붉은 죄,
비와 같이 붉은 죄,
내 과거의 그 더러운 죄들이
비와 같이 붉은 죄,
Yeah.
눈같이, come on, come on, sing it.
Come on. 눈같이,
눈같이, yeah.
할렐루야. 눈같이,
눈같이
oh, 이게
희게 하셨네.
주 앞에
희게 하셨네. 눈같이
눈같이 희게 했네.
희게 했네. 눈같이
눈같이 희게 했네.
희게 했네. 눈같이 희게 했네.
눈같이 희게 했네.
희게 했네.
희게 했네.
희게 했네.
희게 했네.
눈같이
우리의 모든 지난 죄를 눈같이
희게 했네. 같이
내가 받은 그 상처를 눈같이 우리가 누군가에게 줬던 그 상처를 눈같이 Everybody put your hands up.
희게 했네. 같이
우리는
희게
끝까지
희게
끝까지 여러분 깨끗합니다.
희게
끝까지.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Take it up, come on. Take it up, come on. All right. Sing it. All right now, 끝까지. 자신을 정죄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여러분 새 것입니다. 끝까지. 우리의 모든 지난 죄를 끝까지. 그래서 예수님 오셨. 오직 주 예수의 보혈로.
오늘 월드비전을 통해서 그 영상으로 보면서 정말 가슴이 뭉클해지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정말 저렇게 어려운 가운데서 정말 저들을 우리가 돕지 않으면 누가 돕겠느냐. 모든 순서 프로그램에는 정말 그 자체의 감동이었고 그 자체의 은혜였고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축제였다고 생각합니다.
뜨거운 찬양으로 너무 큰 은혜를 받았고 월드비전을 통해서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얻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세상의 어떤 반짝거리는 것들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영혼, 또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아가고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교회가 되길 소원합니다.
우간다 선교를 갔다 와서 이제 이렇게 도울 수 있는 방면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월드비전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한 아이를 저보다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상황이 생겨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또한 선교라고 생각한 마음으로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나눠주신 책자에 있었던 말씀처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저에게 풍성하게 나눠주신 그 모든 것들을 또 한 분에게 나눠줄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또 살아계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기회였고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기회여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왕교회가 창립 20주년 기념 예배였잖아요. 생일잔치 예배였는데 이 잔치에 헤리티지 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월드비전과 오늘 예배에 정말 귀한 말씀으로 목사님이 간증처럼 주신 말씀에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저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런 예배 자리에 끝까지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